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박 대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여기에도 기재를 해놨듯이 오성첨단소재 그리고 HJ중공업, 세진중공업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해당 종목군들 다 기존에 여러분들에게 다 공개를 해드렸던 종목군들입니다. 자, 그 과정에서 다소 눌렸었던 시점들이 형성이 되었지만은 결과론적으로는 제가 언급드렸던 가격보다 훨씬 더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에 오늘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성첨단소재 공략하신 분들, 그리고 HJ중공업, 세진중공업 공략하신 분들에 대한 추가적인 AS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역시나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라겠고요. 더불어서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성중공업에 대한, 오성첨단소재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장중 27%까지 급등세를 형성해 주면서 그동안 눌려 있었던 포지션이 단숨에 급등을 형성해 주면서 전고점을 돌파해 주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상대적으로 그렇다면은 뭔가 이슈가 있어서 나왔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가 있는데, 그 뉴스를 찾아봤더니 이제 어떠한 부분들이 나왔냐면은 바로 이제 미국에서 트럼프가 의료용 대마를 지지한다라는 이러한 소식과 함께 대마주들이 일제히 급등을 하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대마 성분에 대한 삶의 질 개선에 대한 영상을 공유를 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오늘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군들이 다 급등을 한 건 사실 아니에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늘 마리화나 관련된 종목군들이 이렇게 편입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사실상 에머리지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갖고, 그리고 이제 오성첨단소재, 그리고 이제 화일약품 정도, 우리바이오까지만 어느 정도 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나머지 종목군들은 사실상은 조금은 소외를 받고 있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리화나 관련 종목군들 중에서는 이렇게 소위 말하는 에머리지, 오성첨단 소재만 이렇게 급등을 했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제가 예전부터 항상 말씀을 드리죠. 결국엔 수급이 있는 종목군들이 형성이 되어야 그 연속성을 우리는 가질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사실 해당 기업 뭐 알려진 것처럼 그렇게까지 크게 마리화나 쪽에 이슈가 영향을 줄 만큼 강세를 보일 만한 사실 섹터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관심도를 만들어 줬을까? 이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해당 기업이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이 기업에 대한 계열을 본다면은 업종은 플라스틱 제조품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오늘 급등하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었을까? 라고 본다면 저는 바로 이 수급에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수급. 결국에는 이 수급이 뒷받침이 되는 종목군들은 뒷심까지도 얼마든지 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해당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변동성이 단기적으로 크게 올라가주는 이슈와 더불어서 급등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예전에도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1880원대입니다. 1880원대. 자, 다소 오랜 시간이 좀 흘렀던 포지션이죠. 자, 그때가 언제냐면 이때예요. 이때입니다. 이때. 그죠? 1880원대. 자, 상승 후에 어느 정도 고정을 보였습니다. 근데 아쉽게 어떻게 됐죠? 눌렸습니다. 근데 제가 이 눌렸었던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다 뭐를 해드렸냐? 대응 관점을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어디서? 바로 여기 무료 소통방에서. 물론 떨어지고 있다. 하지만 최근에 단기적인 상승세가 형성이 되면서 어느 정도 눌림세가 나와도 지지여력이 형성되는 포지션만 우리가 체크해 놓고 있으면 충분히 반등 가능성 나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바로 여기에요. 여기. 자, 왜 여기를 주목을 했냐면은 과거에 저항 구간이었고 여기를 돌파하면서 크게 돌파를 터졌기 때문에 여기만 추가적으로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얼마든지 반등 가능성 있습니다. 라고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여기에 지지여력이 형성이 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반등이 나왔죠. 자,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들도 이렇게 눌렸었던 시점에서 지지를 받는 포지션들을 체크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어졌었다라는 거예요. 나는 기회 못 받았는데요 하시는 분들, 이번에는 제발 이쪽으로 오십시오. 거기가 어디요? 무료 소통방이라고요. 무료 소통방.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무슨 얘기를 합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왜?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AS 저희가 다 진행해 드리니까. 마찬가지예요. 자, 당연히 떨어졌습니다. 1800원대에서 1600원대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저희가 그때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자, 지금은 매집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매도가 아닙니다. 왜? 적어도 매도는 이 1600원 이탈하면은 그때 손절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요.
근데 결국에는 버텨내주면서 어떻게 되죠? 반등을 하면서 크게 급등을 하면서 큰 수익 여러분들에게 챙겨드렸습니다. 물론 1,800원대에 공략하신 분들은 10% 정도 수익이 나셨겠지만 1,600원에 잡으신 분들은 몇 퍼센트예요? 20%, 30%까지도 수익이 나셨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도 이러한 기회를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제2의 오성 첨단 소재 같은 종목군들 여러분들 공략하셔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오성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라고 본다면, 사실 지금은 최고점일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차트를 크게 본다면 아직도 오성 첨단 소재는 가야 할 길이 멀다고 생각을 해요. 이미 여기까지 올라갔었던 경험이 있어요. 물론 당장 하루아침에 여기까지 가진 않겠지만 적어도 여기까지 가는 수급이 형성이 되는지를 좀 체크해 봐야 되지 않을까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과정에서 어디를 전 고점을 올라탔어요. 과거에 형성이 되었던 전 고점을 올라타 주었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으로 목표는 어디다? 여기다. 2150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올라와 준다라면 이제 조금 더 욕심내서 2600원, 그리고 이제 2900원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현재 시점에서 말씀드렸던 2100원대, 2600원대, 2900원대를 목표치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만약에 내가 조금 신규로 공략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단순하게 여기만 생각하십시오. 어디냐? 여기에요. 2000원. 자, 과거에도 저항 구간이었고 저항을 받고 눌렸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돌파하고 지지 여력을 보여준다면 추가 상승 여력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들만 참고를 해주셨으면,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해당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브리핑, 대응 관점 여러분들 원하시면은 어디로? 저희 010-8132-7765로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해 주시라고 무료 소통 혹은 소통 이렇게 하나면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저희가 추가적으로 또 뭐도 요즘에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까? 자료집까지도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오성 첨단 소재도 저희가 자료집을 만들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오성 첨단 소재 투자 전략 자료집에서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회사 개요, 산업 분석, 제품 포트폴리오, 재무 분석, valuation, 투자 포인트 이렇게 해서 30페이지 분량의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집을 저희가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역시나 이 자료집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라면은 010-8132-7765로 문자 자료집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마찬가지로 이 자료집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무료 소통방이든 자료집이든 원하시는 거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세진중공업 그리고 HJ중공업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HJ중공업부터 좀 보도록 할 텐데, 상대적으로 HJ중공업이 편입이 되어 있는 이러한 섹터들이 다소 고개를 들어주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기준으로 이제 좀 소위 말하는 이 조선주들에 대한 상승세가 형성이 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HJ중공업이 가장 큰 상승률을 오늘 기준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실 최근에 하락폭이 조금 있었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어차피 조선 기자재 쪽과 더불어서 조방원, 조선주, 방산주, 원자재주 등 계속해서 어느 시점에서 눌림 시점에서 여러분들 공략 가능하시다라는 얘기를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이 종목군들도 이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죠. 물론 지금 시점에서 이게 올라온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적어도 최소한 어디까지 4만원 가는 시점까지 저희는 지속적으로 뭐 해드릴 거냐? 브리핑을 해드릴 겁니다. 단지 중요한 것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에 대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 역시나 어디에서? 이 무료 소통방에서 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010-8132-7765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HJ중공업에 대한 현재 시점 이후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얘기를 드렸듯이 저희의 목표치는 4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현재 시점에서는 중요한 건 뭐예요? 21선입니다. 이 21선. 21선의 지지 이후에 저항으로 바뀌었단 말이죠. 다행인 점은 5일선은 올라탔지만 아직 21선은 올라타지 못했기 때문에 얼마나 빠르게 이 21선, 즉 가격으로 따졌을 때는 얼마예요? 28,900원, 즉 29,000원을 빠르게 돌파하는지 여부, 이거 한 가지만 체크해보세요. 만약에 29,000원 돌파한다 그러면 충분히 적어도 전고점 돌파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니까 그 부분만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세진중공업. 세진중공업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조선기자재 쪽 역시나 오늘 어느 정도 조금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사실 조선기자재 쪽이 현재 시점에서 고개를 들어주었던 이슈는 사실 많지 않습니다. 한 가지밖에 없어요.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HJ중공업도 마찬가지지만 현재 시점에서 고개를 들어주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여전히 어떤 부분들, 마스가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됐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상승 포지션을 연출해 주었다고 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얘기해 드린 게 아니라 자, 뉴스에서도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죠? 자, 조선업 정책 수혜 기대감에 상승 포지션을 키웠고 여전히 마스가 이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하루아침에 끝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즉, 적어도 소위 말하는 추세가 살아있다면 여전히 계속해서 여러분들은 말씀드렸던 조방원과 더불어서 이 조선 기자재 쪽 계속 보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 말씀을 드렸던 HJ중공업과 그 다음에 이제 세진중공업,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거 말고도 볼 거 엄청 많습니다. 하지만 대장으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렸던 건 그만큼 많이 눌렸기 때문에 반등 시점에서 우리가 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처럼 4만원까지도 욕심 한번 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 여전히 가야 할 길은 멀어요. 하지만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3만원까지만 간다고 쳐더라도 50% 정도 수익은 챙길 수 있는 포지션이 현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세진중공업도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 2만원대 부근에서 충분히 공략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얘기 드려보고 싶습니다. 더불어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HJ중공업처럼 21선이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해당 종목도 지금 현재 21선이 얼마 있습니까? 22,400원대 있기 때문에 여기 돌파 여부 이거만 보십시오. 이게 첫 번째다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올라와 주면은 추가 상승 충분히 가고요. 여기에서 저항을 받으면 다시 한번 눌리는 시점에서 뭐를 공략 자리를 찾아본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해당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AS 원하시는 분들은 어디로 010-8132-7765로 무료 소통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역시나 저희가 지속적인 AS 계속해서 해드릴 겁니다. 자, 세진중공업 그리고 HJ중공업 그리고 오늘 오성첨단소재까지 이야기 드렸는데 충분히 좋은 종목군들입니다. 다만 어디에서 공략을 해야 될지 어느 자리에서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빨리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오늘 이후의 흐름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